Hello, good morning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요, 조금 한 이틀 바빴어요. 이제 다시 시작할 거예요. 아, 오늘은 출애굽기 예, 오 장 차례입니다. 출애굽기, 그렇죠. 이집트에서 나오는 성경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 년의 종살이의 시간이 차니까 하나님께서 아, 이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이 히브리 민족을 다시 이제 데리고 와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그 땅으로 돌려보내야 되겠다는 하나님의 이제 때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그 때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또 필요해. 그래서 일 장에서는 히브리 민족이 번성하는 걸 얘기했고, 이 장에서는 모세의 출생이 나왔고요. 모세의 이제 삶이 그려지고, 삼 장에서는 모세의 콜링, 모세한테 하나님이 주실 사명이 이제 나타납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으니까 I am who I am. 예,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존자다. 그 다음에 사 장에서는 모세가 자기의 부르심, 콜링을 또 의심을 해요. 아, 내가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고 의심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모세한테 직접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모세의 손에 들려있는 양을 치던 그 막대기 지팡이, 예, 뱀으로 변하죠. 그 다음에 모세의 손을 가슴에 얹고 빼니까 예, 나병이 발, 발, 발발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백성들이 믿지 아니하면, 바로가 믿지 아니하면 어, 하수의 물을 떠다가 강에다 이제 바닥에다 쏟으라 그래요. 바닥에 쏟으니까 다시 피가 돼요. 그래서 모세가 이러한 기적을 보고 아, 하나님 이제 나와 함께 하겠구나 하고 자기가 이제 이집트로 내려가는 이제 확신을 갖고 내려가기 이제 장인한테 얘기하고 내려가죠. 내려 가족을 데리고 내려가는 길에서 이제 그 피남편 할례 문제가 대두되죠. 그래서 모세의 아들이 할례를 받고 다시 이제 길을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형 아론을 만나고 형과 더불어 이스라엘 백성들 장로들한테 가서 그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자기에게 행했던 모든 것들을 얘기하고, 장로들이 또 백성들을 다 모아가지고 장로들과 백성들 앞에서 퍼포먼스가라고 하긴 그렇죠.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것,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는 데리고 이집트를 나가야 된다는 때가 됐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이 백성을 반드시 데리고 나갈 거라는 확신을 주면서 그동안 자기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기적과 이 모든 것을 얘기하니까 백성들이 예, 우리를 정말 하나님께서 살펴오셨구나. 우리를 찾아오셨구나. 사백 년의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거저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피시고 계셨다는 그 말씀에 감동해서 다 머리를 숙여서 경배했다는 것으로서 사장의 막을, 사장의 이제 결론이 되고요. 이제 오늘의 우리가 같이 나눌 오 장의 말씀은요. 모세와 아론이 이제 그 바라오 왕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처음으로 가서 이제 대면을 하니까, 그래서 오 장의 제목은요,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만남 이렇게 했고요. 이 모세, 이 오 장은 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이 있는데 그걸 단락으로 한번 이렇게, 어, 이렇게 나눠봤어요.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백성의 출애굽을 요구하는 모세와 아론에 대한 바로의 대답. 그 다음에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이스라엘 직무 수행자들이 바로에게 부당함을 요구하고 바로, 거기에 대한 바로의 대답. 그 다음에 이십 절서부터요 이십삼 절까지는 아, 백성의 원망과 모세의 기도, 이렇게 말씀을 이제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쭉 같이 성경 말씀을 갖고 나누어 보면은요, 어, 모세와 아론이 그 이집트의 왕 바로 앞에 가서 말씀을 합니다. 아, 그, 그때 그 뒤에, 예, 모세와 아론이 어, 들어가 바라오에게 고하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 백성을 가게 하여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위해 희생, 절, 명절을 지키게 하라 하니, 이 절의 말씀 보면요, 어, 바라오가 이르되, 음, 이게, 이게, 가만 있어봐. 아, 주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음성에 순종하여 이스라엘을 가게 하겠느냐? 나는 주를 알지 못하며 이스라엘도 가게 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또, 어, 모세와 아론이 또 그럽니다. 히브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셨으니까 원하건대 우리가 사흘길을 가서 사막에서 희생을 드리게 해달라. 이렇게 하니까 바로가 거기에 대한 대답을 그래요. 너희가 어째서, 어째서 백성으로 하여금 그들의 일을, 어, 진행하지 못하게 하느냐. 어? 백성들을 그들의 일에서 벗어나서 쉬게 하려고 한다고 하면서요. 너희 일이나 하라고 막 야단을 쳐요. 그러면서 이 바라오가 뭐라고 하냐. 나는 절대 너희가 믿는 주를 알지도 못하고 알지 못하는 내가 어떻게 그 말을 믿느냐고, 그 말을 듣느냐고 하면서 막 화를 내가지고 육 절에 보면은요. 예, 아주 엄한 명령을 다시 더 부과를 해요. 바라오가 바로 그날 백성의 작업 감독들과 그들의, 어, 직무 수행자들, 중, 직무 수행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뭐라고 하냐면요. 너희는 이전과 같이 벽돌 만드는데 필요한 짚을 백성에게 주지 말고 어, 스스로 주어서 벽돌을 만들라는 엄한 명령을 내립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제 노역을 했어요. 아주 그냥 흙 이기는 일, 벽돌 만드는 일, 농사일, 아주 이집트인들이 안 하는 일만 시켰거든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는 감독관들이 있어요. Taskmaster. 예, 그러니까 이집트인들을 감독으로 세우고 그 이집트인들 그 수하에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관리할 수 있는 그 이제 직무수행 대리자. 그러니까 감독의 일을 대, 대행하는 사람들은요, 이집트인이 아니었고 히브리인 중에 이집트에 충성하는 사람들을 세웠어요. 그래서 두 부류의 감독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바로 왕이 이제 그 휘하에서 감독으로 세워진 이집트인들이었고 또 이집트인들이 자기들의 직무를 대행할 사람들을 세운 것은 히브리인들을 세웠답니다. 그래가지고 바로가 그 모세와 아론이 이 백성을 가게 해달라, 광야에 가서 사흘길을 가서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겠다. 아, 그 사흘길을 가서 희생을 드리겠다 하는 그 말씀 중에도요, 그러한 게 있더라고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한테 희생제사를 드릴 때는요, 꼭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어요. 예. 뭐 소, 어린 소도 잡을 수 있고 어린 양도 잡을 수 있고 염소도 잡을 수 있고 이런데요. 그 이집트 사람들은 다양한 신을 섬기는데 그 신 중에는 히브리인들이 제사를 지내는 그 짐승들도 들어있어요. 만일에 이집트 그 나라 안에서 제사를 드리게 되면은 어, 히브리인들은 정말 자기들 눈에는 가시와 같은 존재들인데 그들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낸다는 것을 보니까 자기들이 예, 신성시 여기고 우상화하는 섬기는 동물들을 잡아서 그 피를 드린다면 얼마나 이게 마찰이 심할 것이며 온전한 제사를 못 드리게 정말 난리가 나겠지요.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별하기 위해서 이집트인의 문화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순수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기 위해서 사흘길을 격리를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래가지고 가게 해달라고 자꾸 모세와 아론이 이렇게 하니까 바로 왕이 막 노여워서 어? 그 일 잘하는 백성들한테 와서 괜히 마음에 바람만 넣어가지고 일을 쉬게 하려고 그런다고 막 화를 내면서 지금까지 해오던 노역에다 더 짐을 부과해요.
벽돌을 찍으려면은요, 그 짚이나 이게 곡식 그 그루터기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흙 자체만 이렇게 딱딱하게 엉겨서 굳게 할 수가 없어요. 끈기 이렇게 이어주는 게 없어요. 과거에 우리, 우리들도 그랬죠. 우리는 이제 선조들이 그 흙벽돌집, <laughs> 지금도 뭐 황토 찜질방 이런 거 있는 것처럼 이 흙으로다가 이렇게 벽을, 흙벽을 만들 때는요, 반드시 수수깡, 수술을 했던 거를 이렇게 엮어요. 새끼줄로. 발처럼 엮어가지고 딱 세워놓고 안팎으로 흙을 척척척척 바르면은 아주 잘 마르면요, 그 벽은요 굉장히 단단하고 여름에는 덥지 않고 겨울에도 춥지 않는 정말 자연 보, 그 아주 자연 친화적인 그러한 집들을 조상들이 짓고 살았던 걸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집트 당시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모든 건축물들을 흙벽돌, 흙벽돌 가지고 피라미드도 세우고 국고성도 세우고 막 이럴 당시인데, 그 벽돌을 만들려면은 반드시 짚이 있어야 되는데 짚을 통째로 넣는 게 아니라 작두로 막 썰어요. 잘게. 잘게 잘게 썰어서 흙벽, 흙 반죽하는데 그거를 붓죠. 부어갖고 막 흙을 반죽하면 끈기가 있고 그거를 그 벽돌 틀에다 놓고 딱딱 흙을 떠넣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딱딱해지면은 마르면 이게 틀이 싹 빠져요. 그게 싹 빠지면은 거기 이제 벽돌이 단단해지죠. 끈기가 서로 이어지는 게 짚이 이어지는 역할을 하니까. 그래서 벽돌을 많이 생산했는데 하루에 생산하는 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집트의 taskmaster들이 아, 오늘은 하루 생산량이 얼마다 그러면은 직무수행 대리자들, 그 히브리인의 이제 우두머리들이죠. 그 사람들이 또 하부인 백성들한테 그 명령을 전달하는데 이제 명령 전달이 바뀌었어요. 왕이 노여워 가지고 짚을 안 줘. 그리고 이제 집은 너희들 스스로 구해서 벽돌을 만들라고 하되 그 벽돌의 숫자는 감해주질 않아요. 그건 굉장히 이제 불합리하고 불공평한 일이죠. 그러니까 십일, 십이 절에 보면요, 온 백성이 그 왕과 그 왕의 감독관들이 그런 명령을 내리니까 온 들판에 나가서 곡식 그루터기를 주우러 다녔다 그랬어요. 그 곡식 그루터기 같은 그 이제 식물성인 지푸라기가 들어가지 않으면 벽돌 자체가 만들어지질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이제는 너무너무 그냥 힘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히 생산량이 예, 여전과 같이 미치질 못하죠. 그러니까 그 이집트의 감독관들이 막 그 히브리인들 직무수행 대리자들을 막 때려요. 막 채찍으로 막 때리면서 막 왜 생산량을 못 맞추냐고 막 야단치니까 이 사람들이 억울한 거예요. 우리는 죽으라고 아침 새벽서부터 짚을 주워다가 짚을 주워도 그 양을 맞추기가 힘든데 그거를 주워다가 벽돌을 만들려니 얼마나 힘이 들고 생산량을 맞출 수가 없죠. 그래서 십오 절서부터요.
그 저기 십구 절에는요, 이 백성의 직무수행 대리자들, 히브리인들이죠. 이 사람들이 이제 바로왕 앞에 직접 나가요. 아마 그때도 바로왕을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자유로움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왕 앞에 가서 왕이요, 정말 억울합니다. 정말 부당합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매를 맞고, 어? 이렇게 짚을 주면서 벽돌을 해야 됩니까? 짚을 주셔도 우리가 그 물량을 맞추기가 힘든데 왕이 세운 감독관들이 우리를 이렇게 정말 때리고 매질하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랬더니 십칠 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왕이 아 그러냐 하면서 호소하러 온 그 히브리인들의 직무 수행 대리자들한테 귀를 기울여 주는 게 아니라 어? 왕이 뭐라기를 너희가 게으르다. 너희가 게으르다. You are idle, you are idle 그래요. 게으르다고. 니네들이 게으르니까 어? 광야로 가서 희생제사를 드리자고 하는 거 아니냐. 니네들이 시간이 많아서 그래. 그러면서 일어나 가서 일을 하고, 예, 나는 이 명령을 철회할 수가 없으니까 여전히 너희들의 그 하루 정한 양을 절대로 이제 변경하지 않을 것이니까, 예, 그대로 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의 십구 절에 이 이스라엘 히브리, 저기 히브리 직무수행 대리자들이 뭘 느꼈냐면, 아, 우리가 공연히 모세와 아론 때문에 바로 왕한테 미운 물건이 되었구나. 큰일 났다. 이제는 저 왕과 감독관들 손에 칼을 쥐어줬으니 저 사람들이 우리를 죽여도 우리가 할 말이 없구나 하는 걸 딱 느껴요. 그렇게 감지하고 왕 앞에서 나오는데 그때 길에 서 있는 모세와 아론을 만납니다. 그럴 때 이제 그, 그 이제 그들이 모세와 아론한테 원망을 하죠. 어, 너희가 어떻게 이제 와가지고 바로왕한테 괜히 건드려가지고 우리를 해방한다는 그 <laughs> 말을 해가지고 우리가 바로왕한테 미운 물건이 됐다. 악취를 내게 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그 사람들 손에 죽을 수도 있게 되었으니까 이러한 모든 책임이 다 너희한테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을 진짜 다 책임지고 너희들을 판단하기를 원한다 하면서 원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백성들이 이렇게 원망을 하니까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에는 삼 절의 말씀에는요, 모세가 걱정이 되지요. 예. 백성들이 그 직무 수행자들은 단단히 원망하면서 우리를 이렇게 더 힘들게 만들었으니까 너희가 책임지라고 하면서 떠나가 버리니까 모세가 주께 돌아와서 기도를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은요, 여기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이같이 악하게 다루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파라오에게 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때부터 그가 이 백성에게 악을 행하였으며 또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건져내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면서 모세도 기도는 하지만 원망이 섞인 기도를 해요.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우리는 이제 출애굽기 육 장, 칠 장 계속 이제 바로가 이집트 백성을 보내는 그 과정까지 계속 우리가 봐왔기 때문에 아직 하나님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여기서부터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구나. 아, 여기서부터 모세의 마음이 흔들리는구나 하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오 장의 말씀에는요, 모세와 아론이 그 바로 앞에 서기까지가 굉장히 염려되고 두려웠죠. 그래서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돌다리도 두드려 본다고, 하나님 정말 제가 맞습니까? 저 아닌 다른 사람을 보내세요. 계속 하나님을 또 시험하죠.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뭐라고 하면 물으면 뭐라고 합니까? 계속 모세가 질문하면서 나중에는 하나님이 기적을, 예, 표적을 보이는 그것까지도 받고서도 이제 바로 앞에 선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 백성을 데리고 나간다는 게 사백 년이라는 세월을 이집트 땅에서 뿌리를 내리고 진짜 자손 대대로 이렇게 살았는데, 이스라엘 민족들도 그 이집트 땅을 벗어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동력을 사백 년간 이집트에다 제공해 왔는데 그러한 백성을 내보낸다는 바로의 예, 그 정책도 쉽게 이루어질 리가 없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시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십삼 절에 보면은 모세가 어? 왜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건져내지 아니하셨나이까, 이렇게 이제 모세가 첫 번째 하나님한테 이렇게 원망 아닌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의 이 말씀에서요, 우리가 아, 제가 느끼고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이제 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바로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굉장히 그 소리내는 소리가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세상에 속한 말만 하기 때문에 예, 그 사람들은 굉장히 무지해요. 무지하고 고집장입니다. 그래서 이 바로가, 바로의 태도가 나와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해. 그러기 때문에 내가 어? 니네들이 말하는 주의 백성, 니네 백성을 절대 보낼 수 없어 하고 이제 고집스러운 모습을 나가는데요. 이 바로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마음은요, 고집스러워요. 그래서 끝까지 고집을 부리다가 결국은 예, 패망, <laughs> 멸망에 이르게 되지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고 있는 세상에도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하나님 몰라, 하나님이 누군데 이러면서 하나님을 모르면은 진리를 알 수가 없지요. 예, 무식하게 되고 무지하게 되죠. 예, 하나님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 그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이미 말씀에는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알지 못하는 사람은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계속 어둠을 쫓아가게 돼요. 그러다가 어둠의 끝이 어디냐, 아주 칠흑같이 어둡고 손으로 만질 수도 있는 그런, 그런 어둠 속으로 결국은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바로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의 태도. 나는 하나님이 누군지 몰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하는 그 음성도 듣지 않으려고 그러고요. 그 고집이 계속 이제 진행되면서 출애굽기에 가보면 장자도 잃어버리고 자기도 망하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서 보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한테도 이제 우리가 배울 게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면 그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믿지 못하면은요, 계속 어렵고 힘들고 불평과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오늘 이 말씀에도 잠깐 이제 바로를 만난 것 뿐인데도 거기에 오는 그 고통 때문에 부르짖고 원망하는 일이 있거든요. 우리가 옛말에 고진감래, 고통을 오래 참고 견디면은 아주 진짜 좋은 일이 우리 앞에 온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약속을 하시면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제 그 사백 년의 그 히브리인들의 노예살이를 이미 창세기 십오 장에 그 선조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죠. 근데 그 말씀이 사백 년 후에 이루어지는 걸 우리가 이제 바로 보고 공부를 하게 되는 건데요. 우리 믿는 사람들한테는 믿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말이거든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한테는 사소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불평 원망하는 건 조금 줄이시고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가면 반드시 무지한 자가 아니고 어리석은 자가 아니고 고집스러운 자가 아니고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어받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주셨으니까 이 좋은 하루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